네, 아프리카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꾸벅. 네, 조슈아리 난파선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기술적인 문제로 인해서 그동안 업로드를 조금 많이 못했는데, 윌슨 플레이를 조금 보셨을 거예요. 근데 그 윌슨은 죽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 새로운 캐릭터로 시작해보죠. 난파선 DLC에서 가장 좋다는 웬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웬디는 이제 아비가일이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유리한 점이 많겠죠? 일단 플레이에 앞서서 그 난파선 모드를 먼저 조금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 모드가 이제 많이 나왔는데요. 뭐 피키피키피키라는 모드를 원래 제가 좀 많이 썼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해당하는 모드인 Fast Collection이라는 모드가 나왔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해초만 딸 수 있는 게 아니라 모든 채집을 다 빨리 할 수 있는 이런 모드도 하나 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상태 표시해주는 모드, 그리고 이거는 그 food value라 그래서 그 뭐 허기나 체력이나 정신력 얼마 올려주는지 보여주는 거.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예쁘게 짓기 위해서 땅바닥 격자 보여주는 거. 그 다음에 미니맵 정도 보여주는 거 정도. 이렇게 4개 모드를 깔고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68일 동안 살았던 게 있는데 이거는 과감히 지우고 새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웬디! 가보죠. 이거 월드는 아직 안 되죠? Coming soon. 이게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 이제 맵 설정이 안 되게 돼 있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enerating Island! 기대됩니다. 이번 목표는 아무래도 이제 72일이 되겠죠? 뾰로롱. 가보자. 멋진 항해였어. 일어나시게! <laughs> 여기가 어디지? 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익히 말씀드렸다시피 그 콜렉션 모드를 깔았기 때문에 잽싸게 첫 번째 섬에서 아이템을 싹 걷어가지고 빨리 이 섬을 탈출해야 되겠죠? 이제 웬디로 플레이를 하실 때 제일 좋은 장점은 요 아비가일, 요 꽃이 나온다는 장점이 있고요. 난파선은 그 이전에 이제 싱글 오리지널이나 멀티나 거인의 군림과 다르게 요런 덩쿨이랑 대나무가 되게 중요한 아이템으로 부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아이템들도 깔끔하게 많이 채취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특히 그 돼지집을 그동안은 이제 나무랑 돌로 지었었죠. 그런데 여기서부터는 돼지집을 아까 저 대나무랑 여기 나뭇잎 이런 걸로 져요. 그러니까 이제 코코넛도 좀 따주고요. 출렁출렁 흔들리고 있는 요 코코넛도 따주고 나뭇잎도 따주고 이렇게 아이템들을 많이 따주는 게 좋습니다. 특히 요 나뭇잎은 있죠. 4개를 모으면은 배낭을 하나 만들 수가 있는데, 그 배낭은 처음에 alchemy, 아니, 사이언스 머신이 없어도 처음에 바로 만들 수가 있어서 되게 용이한 아이템이 되겠죠. 근데 단점은 배낭은 8칸인데 야자수 2% 만드는 배낭은 4칸밖에 안 돼요. 그리고 처음에 시작하면은 여기 debris라고 왜 잔해라는 게 있는데, 요 십자가 있는 여기 나중에 망치로 부시면은 배를 수리해주는 키트가 나오니까 나중에 꼭, 얻어서 망치로 부셔서 가져가는 게 좋겠죠? 됐어요. 4개 됐죠? 그러면은 여기 서바이벌에 가서 배낭을 하나 만들어줍니다. 처음부터 4칸 배낭 이거 굉장히 큰 거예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또 따주고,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덩굴을 갖고 있는 나무들이 이제 정글에 있는데요. 덩굴은 실제로 주진 않아요. 덩굴은 이제 요거를 캐야죠. 그래, 이거를 캐면은 이제 나무에 둥지를 틀었던 알도 주고요. 여기 jungle tree seed 요거 씨앗도 줍니다. 근데 가끔 이제 얘네들을 이렇게 나무를 캐든지 아니면 이제 요런 대나무나 이런 덩굴을 제거할 때 뱀이 나와요. 그래서 뱀을 되게 조심하셔야 되는데, 빨간색 뱀이랑 노란색 뱀이 나옵니다. 근데 빨간색 뱀은 그냥 크게 힘들지 않고 도끼로 한 5방 정도 때리면은 제거할 수 있는데, 문제는 노란 뱀이에요. 노란 뱀이 나오면은 꼭 kiting을 해주셔서 잡아주는 게 좋겠습니다. 왜냐면 걔는 독을 이제 갖고 있어가지고 독에 걸리면은 좀 해초라든지 이런 산호라든지 다른 배를 타고 나가야만 얻을 수 있는 아이템들을 가지고 해독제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이제 깔끔하게 지금 얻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좀 되게 조심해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 바나나가 하나 나왔는데요. 바나나 나왔는데 이거는 바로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나나는 나중에 이제 원숭이라는 캐릭터가 나오는데, 그 원숭이에게 이제 주면 원숭이가 이제 우리를 괴롭히지 않고 도와주는 그런 역할도 해주죠. 그리고 제가 지금 대나무랑 덩굴을 캐고 있지 않은데요. 캐지 않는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왜냐면 도끼를 안 캐져요. 안 돼, 안 돼. 그래서 이제 왜 정글의 법칙이나 이런 거 보시면은 그 큰 칼 하나 들고 막 정글을 누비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재료가 좀 모자라네요.
요 조약돌 3개가 있어야 그걸 만들 수가 있어요. 아, 그리고 여기 바닥에 조개 껍데기 이렇게 있는데 이 조개 껍데기 되게 유용하니까 일단 많이 채취해주세요. 그리고 따개비도 채취해주세요. 이거를 굴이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따개비입니다. 따개비. Limpet은 따개비고요. 이거 영어로 따개비고 굴은 oyster랍니다. 저도 원래 처음에 굴인 줄 알았는데 혼났어요. 시청자분들한테. 굴은 oyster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혼났습니다. 아무튼 따개비도 많이 따주고요. 요 조개 껍데기도 많이 따주세요. 나중에 굉장히 유용한 아이템이 됩니다. 참고로 요 조개만 먼저 설명을 미리 해드리자면, 조개는 크게 두 가지 용도로 제일 많이 쓰이는데요. 하나는 배를 만드는데 굉장히 내구도가 높은 배를 만들 때 이 조개 껍데기가 쓰이고요. 또 하나는 아까 그 노란 뱀 나오면 독에 걸린다 그랬죠? 그 독에 걸리지 않게끔 만들어주는 갑옷이 있는데 그 갑옷을 이 껍데기로 만들어요. 조개 껍데기로. 그러니까 조개 껍데기는 무조건 많이 캐주는 게 좋겠죠? 아, 그리고 참고로 조개 껍데기는 캐도 나중에 리스폰이 된답니다. 여기 자리에 이렇게 딱 따잖아요? 그럼 나중에 또 생긴대. 그러니까 이제 무한대로 따주는 게 좋겠죠? 그리고 여기 굴이래. <laughs> 죄송합니다. 따개비가 생기는 요 돌 있죠? 저 돌은 곡괭이로 캐지 마세요. 여기 물론 이걸 캐면은 다양한 돌 관련된 아이템을 주겠지만 따개비가 훨씬 이득이라는 장점이 있죠. 지금 조약돌이 좀 모자란데 이제는 곡괭이랑, 아이고, 마체테가 아까 그 마체테를 만듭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고 아까 그 뭐야 대나무랑 그 덩굴이랑 캐는데 요 마체테를 이용해서 캘 수가 있죠. 도끼도 만들고, 망치 만들면은 아까 잔해를 부셔가지고 키트를 만들 수 있다 그랬죠? 그렇게 해주고. 그리고 제가 싱글 그 66일차 오리지널에서도 설명을 해드렸는 것 같은데, 그때 보시면은 초반에 첫날은 안 자요. 초반에 자는 거는 이제 어리석은 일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제, 물론 이제 여러 가지 플레이 스타일이 있겠지만, 이번 웬디는 집을 뭐 이렇게 되게 효율적으로 지어가지고 농사를 짓고 이런 식으로 안 하고요. 섬을 좀 돌아다니면서, 아, 이런 섬도 있구나, 저런 섬도 있구나, 그런 식으로 이제 소개하고 설명하는 식으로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불 하나 펴야 되겠네요.
따개비 하나 하고, 요거 하나 먹으면 이제 아이템 칸이 남겠죠? 씨앗 같은 거는 초반에 별로 필요 없으니까 먹어버리고, 초반에는 뭐 일단 아이템을 수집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모드가 나와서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은데요. 지금 이제 피키피키피키에 해당하는 이 컬렉션 모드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스스스 이런 소리 들려요? 슬레드린 언어죠? 뱀의 언어? <laughs> 밤에 저기 들어갈 때는 조심해야 됩니다. 노란 뱀도 나올 수 있어요. 요런 뱀. 물론 싸워서 이길 수는 있는데 거미랑 비슷해요. 거미를 저녁에 때리면은 한 마리 때리면 주변에 애들 다 오죠? 똑같아요. 그래서 한 마리 때리면 주변에 이제 있는 애들 다 올 수 있으니까 저녁에는 공격을 안 하는 게 이득이겠죠? 이제 뗏목을 가지고 이제 이 섬에서 빨리 벗어나야 될 텐데, 지금 아이템 칸이 많이 부족하니까 잽싸게 좀 먹어줍니다. 두 개의 아이템이 있어야 되는데, 보자. 알을 먹자. 알은 어차피 또 얻을 수 있고, 그러니까 집을 효율적으로 짓고 뭐 이렇게 그 여름에 얼음 던지고 이렇게 하는 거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가장 효율적인 그런 집 짓는 거는 공략 같은 걸 보시고요. 네, 오늘 저희는 일단 굶지마 난파선 DLC가 이렇게 나왔구나 정도만, 네, 오늘은 이렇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금이 없으니까 이 정도로 플레이를 하는 게 제일 적절한 것 같아요. 다만 이제 할머니 그 도서관 사서로 진행하시는 분들은 조금 공략이 다르니까 그거는 이제 맘대로 하세요. <laughs> 오늘따라 이렇게 나비가 많이 날아다니지? 때리고 싶게? 참고로 지금 제가 들고 있는 마체테는 도끼보다 공격력이 좋아요. 창보다는 공격력이 좀 안 좋은데 도끼보다 공격력이 좋으니까 요렇게 덩굴을 캐다가 뱀이 나오거든 공격하시면 됩니다. 이제 컨트롤 F 누르면 되겠죠? 곡괭이 다 썼나요? 요거 캐고 곡괭이로 돌을 좀 많이 캐야 되겠어요. 그리고 여기 난파선은 저희가 이제 라이트에 보면은 주로 이제 캠프파이어랑 파이어 피트 요거 두 가지를 주로 썼는데, 신세계가 있습니다. 화로라는 게 있어요. 여기 난파선에서는 이제 계절이 좀 개념이 달라요. 바람이 되게 많이 부는 계절도 있고 막 화산 막 폭발하는 그런 계절도 있어가지고 바람에 의해서 이제 모닥불에 불이 잘 꺼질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불은 이제 오래 보관하기 위해서 얘네들이 그 화로, 그 왜 피자 가게 가면은 화덕 같은 거 있죠? 그런 화덕을 하나 만들어서 쓸 수가 있는데, 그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거를 만들기 위해서는 배를 타고 나가서 산호를 해야 돼요. 잠깐만. 얘를 이걸로 때리면은 이 마체테가 좀 아깝죠? 전 도끼로 상대하겠습니다. 아이고. 죽이면 당연히 이제 몬스터 고기가 나오겠죠? 그리고 이거 스킨 같은 거는 거지 같은 모자를 만들어줍니다. 이거. 어디 갔어? 거지 같은 모자. 여기 써있죠? Snake skin jacket 뭐 이런 거 만들 수 있어요. 안 만들 거야. <laughs> 안 이뻐. <laughs> 안 이뻐요. 아, 물론 뭐 기능이 있는지도 뭐 기능이 무슨 뭐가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안 이뻐서 안 만들어 입기로 했죠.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옛날에 그 친절한 금자씨라는 영화가 있었어요. 그 산소 같은 여자 이영애 씨. 이영애 씨가 나오는 그런 영화가 있었는데 거기에 이영애 씨가 명언을 하나 남겼죠. 아름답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 그런 얘기를 한번 남겼죠. 그래서 요 뱀 모자는 안 만들어 쓰겠습니다. 피키피키 모드가 이제 지원이 되나요? 피키피키랑 같은 기능을 가진 모드가 나왔어요. 아, 이거 오늘따라 뱀이 되게 많이 나오네. 네, 맞아줘도 됩니다. 네. 그리고 이 아비가일 꽃이 보통 한 3일째 꽃이 피거든요. 얘네 꽃이 피면은 이제 아시죠? 불러 소환할 수 있는 거. 그런데 이제 사냥을 좀 많이 하면 이 꽃이 좀 빨리 펴요. 오늘 이틀째인데 아마 오늘 밤에 피지 않을까? 마체테가 생각보다 그 조약돌이 되게 많이 들어가요. 지금 조약돌이 없어. 이럴 때는 이제 돌을 캐야죠. 지금 이 돌이랑 이 돌은 따개비 때문에 캐면 안 되고요. 요 돌이랑 요 돌 두 개 캘 수 있네요. 두 개를 캐면 조약돌이 한 4개밖에 안 나오지 않나?
아, 피키피키 무슨 모드냐고? 그 콜렉션이라고 쳐봐요. 나올 거야. 콜렉션이라고 치면 나올 겁니다. 제가 지금 나무를 좀 과도하게 많이 캐고 있죠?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 나무는 무조건 많이 캐야 됩니다. 이 게임은, 난파선은 나무와의 전쟁이야. 얘도 가져가야 됩니다. 얘 나중에 필요해요. 이 정도로 이제 진행을 하시면 이제 초반에 첫날은 이제 섬을 떠날 준비가 됐다라. 오, 야, 여기 조약돌 하나 더 있었네? 조약돌이 3개가 있어야 마체테를 하나 만들 수 있어가지고, 되게 귀한 아이템이에요, 사실은. 그러면 마체테 하나 더 만드는 거는 조금 사치인 것 같으니까, 여기 나머지 덩굴이랑 대나무는 버리고 가겠습니다. 그러면은, 아, 저 위에 곡괭이 어디 있니? 저 위에, 잠깐만. 요거 하나 더 캐주고 가도 되겠는데? 이거는 도끼는 이제 아이템 칸 차지하니까 때려서 버리고요. 곡괭이로 저 위에 있는 돌을 캐가지고 뗏목이나 뭐 이런 걸 만들어서 나가면 되겠다. 네, 이게 이틀째 진행입니다. 여러분 죄송해요. 잠깐만. 그 방제를 안 바꿔가지고요. 네, 방제 좀, 아이고. 아이고! 이거 어떻게 없애더라? <laughs> 이거 어떻게 없애죠? 요거? 방제 좀 잠깐 바꿀게요. 네, 됐습니다. 아, 백스페이스요? 아, 네, 감사해요. 이제 이 정도 됐으면 이제 떠날 준비가 다 됐죠? 여기, 웬디 나온다. 웬디를 꺼내야 되겠는데? 하룻밤은 여기서 묵고 가죠, 그러면. 어차피 뱀도 좀 잡고요. 여기 덩굴도 조금 있으니까. 불 하나 피는 거야, 뭐. 그리 큰 문제가 아니죠.
도끼 없나? 아, 곡괭이로 잡아야겠네. 됐다. 하나 잡으면 나머지 다 잡아줍니다. 그리고 씨앗은 하나 먹어주고, 요거는 네, 구워가면 좋겠죠? 몬스터 고기가 나중에 되게 이득이에요. 여기 되게 특이한 게 하나 있는데, 이 사이언스에 가시면은 맨 끝에 알케미 엔진이, 아, 사이언스 머신 있어야 나오는구나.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 난파선에 좀 특이한 기계가 하나 있어요. 그 특이한 기계를 조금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요렇게 가고, 저기 요 굴만 구워가지고요. 이 굴이래. 이 따개비가 되게 좋아요. 얘가 해산물들이 여기는 유통기간이 짧은 대신에 정신력을 많이 올려주는 쪽으로 체력이랑 정신력에 좀 잡혀있어. 이거는 그냥 이렇게 그냥 먹으면은 12.5 에너지 허기 채워주고 이런데, 저거를 요리 냄비에다가 넣으면 되게 좋아요. 왜? 왜 캐지질 않지? 왜? 이거 왜 캐지질 않지? 됐다. 이상하게 캐지질 않아, 이거. 이거 뭐야, 마법에 걸렸나? 이 덩굴 캐지지가 않아. 뭐야, 쟤? 저 뭘까? 이렇게 딱딱딱 해줘야 되는데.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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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안 캐져. 이거 뭐야, 뭐야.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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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이상하잖아. 왜 갑자기 내려가? 쟤 뭘까? 버그인가봐요. 버그인가? 안 캐지네요. 자, 됐습니다. 자, 이제 떠날 준비를 해야죠. 일단 배고프니까 먹어주고. 정신력이 이제 중요하니까 여기서 꽃을 몇 개 좀 따고 가죠. 먹고, 먹고. 웬디가 150이 아니었구나. 200이었구나. 이제 뗏목을 만들 건데요. 뗏목은 이제 처음에 만들 수 있는 건 이 두 개가 있죠. 내구도가 좀 달라요. 일단은 요거 하나 만들어 놓고, 요거 두 개 만들어 놓고, 일단은 일단 두 개를 다 만들고 시작하는 게 좋고, 이거를 먼저 하나, 네, 일반 나무 뗏목을 하나 타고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마저 먹자.
그래야 이 해초를 딸 수 있겠죠? 갑시다! 해초는 그 섬 주변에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항해를 할 때는 또 밤에 항해하면 힘드니까 항상 그 오전에 항해를 출발하시는 게 좋겠죠? 그 바다 색깔을 보면은 완전 이렇게 흰 부분이 있고요. 이렇게 약간 녹색 이런 부분도 있어요. 저는 되게 운이 좋네요. 바로 위에 섬이 하나 있는데 이거 맹그로브라고 혹시 아시죠? 그 수중에 살 수 있는 식물이죠? 그래서 얘는 도끼로 캐면은 아마도 뭘 줄 겁니다. 나뭇가지랑 나무랑 줄 거예요. 여기는 그 아까 배 수리 도구 있죠? 그거는 여기 벌침이 들어가니까, 오, 여기 벌이 되게 많은 섬이구나. 여기 되게 좋네요. 꿀도 얻을 수 있고. 이번엔 양봉도 좀 해볼까? 돌이 많아야 돼. 돌이랑 산호. 초반에 맵 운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맵을 일단 열고, 그렇지. 요런 정글물이 있어야 돼. 그리고 거미나 원숭이가 있으면 더 금상첨화겠죠? 양봉 15개를 도전해봐요. 양봉? <laughs> 평화로워 보인다고. 나이스. 금 있네. 이 섬 되게 좋네요. 여기 모래가 있어요. 이 모래가 있으면 되게 좋거든요. 일단 금을 먼저 하나 캡시다. 2개! 떼땡큐! 잽싸게 사이언스 머신을 하나 만들자. 아, 떼땡큐다, 떼땡큐. 진짜. 일단 이 섬을 조금 더 열어볼게요. 왜 이렇게 내가 조그맣지? 누가 살고 있는지. 보통 이런 곳에는 돼지가 살고 있을 가능성도 좀 있고요. 돼지뿐만 아니라, 아, 됐다. 돼지뿐만 아니라 원숭이가 살 가능성도 되게 높아서. 오, 여기 되게 괜찮아. 모래, 이거 모래도 나중에 많이 쓰이거든요. 지금 이제 가을에 시작했잖아요. 오, 야, 여기 섬 되게 크다. 거의 뭐 대륙 수준인데? 거미! 감사합니다. 거미 있으면 끝난 거예요. 이제 끝났어. 텐트를 지을 수가 있죠. 거미줄 6개면은. 원숭이까지 있으면은 그냥 여기 정착할게요. 뱀 조심해야죠.
그렇지, 금. 알케미 엔진까지 달리려면은 한 5개 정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화산지대, 아니, 그 돌지대가 있어요. 약간 어둑어둑한 그런 지대가 있거든요. 그런 지대에 가면은 그 황금을 되게 많이 얻을 수 있어요. 그런데도 괜찮고. 오, 좋아. 지금 아주 굉장히 순조롭게 진행하고 있죠. 돌이 어느 정도 있어야 이제 크락팟을 지을 수가 있으니까요. 돌을 좀 찾아 나서는 게 좋고, 그리고 또 하나는 크락팟, 아니야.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 생각보다 불이 잘 안 번져요. 보통 다른 DLC나 뭐 싱글에서는 이 정도면 완전 확 번지거든요. 근데 얘는 잘 안 번져. 이게 장점이자 단점이에요. 아비가일이 다 잡을 것 같네요. 지금 밤이라. 이게 장점이다 단점이야. 불이 금방 꺼지죠. 그리고 그래서 장점이라 하면은 뭐 이제 뭐 장점이고요. 단점이라 하면 또 단점이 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밤에 오래 버티기가 힘들어. 이렇게 되니까. 대신에 이제 주변을 다 태워 먹거나 그럴 일이 없으니까 조금 좋죠. 횃불 하나 만들어야겠다. 하나 더 질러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됐다. 6개면은 뭐 일단 크락팟 하나 지으니까.